안녕하십니까, 마피디입니다. 네, 계좌 보시면 장기 계좌, 뭐 테슬라 레버리지 프로젝트 계좌 뭐 그대로고요. 변함없고요. 자, 십 년간 보유할 백 배 프로젝트 계좌도 뭐 변함이 없습니다. 아, 삼월 십팔일 날 매수를 좀 많이 좀 했고요. 어, 실시간 방송에서 퉁친 것도 보여드렸고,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 날도 장간진 계좌 전량을 좀 손절을 했고요. 제 계좌 중에서 티에스엘엘, 티에스엘티 중에서 티에스엘티만 좀 매도를 했습니다. 뭐 퉁친 것도 나와 있고요. 어, 전량 매도를 하려다가 그래도 구독자님들과 같이 했기 때문에 어, 티에스엘티는 좀 남겨놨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 세 계좌 전에 보여드린 상태죠. 요 세 계좌를 좀 매도하고 하나만 티에스엘엘만 현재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 구-, 구독자님 같이 좀 매수했기 때문에 구독자님들 그 복구되는 상태까지 좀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어, 현재 계좌 상태도 나와 있죠. 현재 남아있는 물량은 이렇게 됐고요. 중기 물량으로 이천만 원 정도로 정도 아직 있고 단기 물량으로 어, 요 정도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아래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어, 영상 제작하는데 커다란 힘이 됩니다. 지금 새벽 한 시 정도 되는데 저 늦게 좀 촬영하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좀 작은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테슬라 차트부터 보실게요. 자, 테슬라가 계속적으로 이백오십이를 통과하면 위로 올라간다면 긍정적으로 말씀드렸고, 그 윗부분 정도, 이 정도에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던 부분들이죠. 자, 둘둘 하나가 깨진다면은 손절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손절이 못 나가면 커다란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권장드릴 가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중요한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크게 보셔도 이게 매물이 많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웬만하면 여기 정도는 지켜줄 거라고 좀 어느 정도 보긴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이렉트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큰 매물대가 있다면 이 매물대까지도 한 번에 떨어지기는 제가 투자하면서 이게 쉽지는 않아서 그래서 이 정도에서 과감히 좀 들어간 모습은 좀 있고요. 자, 주봉상으로도 지금 자리가 상당히 많은 매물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때 백삼십팔이 가장 저점이죠. 그 이후에 가장 큰 매물대가 현재 위치 맞습니다. 금요일날 일 분봉 볼까요? 일 분봉. 처음부터 이렇게 갭상승이 떠서 올라가죠. 그때 실시간 방송을 했었죠. 약간 떨어진 후 이후에 점진적 상승을 하고 어느 정도의 박스권을 지켜주면서 막판에 확실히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저가 매수 세력과 세력이 좀 들어온 모습이 좀 있습니다. 막판에 특히 많이 들어왔어요. 자, 차트를 자세히 보실게요. 자, 둘둘 하나가 깨지면 상당히 위험하다. 하지만 이 정도는 뭐 좀 적절하긴 했었다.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장대 음봉의 맨 윗선 둘 이백오십일, 이백오십이를 위로 올라간다면 긍정적인데 그 정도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매물대가 많이 있거든요. 이백오십이에 아직 그 정도에 멈췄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특히 월요일부터 약간의 갭 상승부터 시작한다면은 약간의 좀 상승할 가능성은 좀 있습니다. 이백칠십 정도하고 뭐 삼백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은 현재 있습니다. 다음 월요일날 좀 올라줘야 됩니다. 갭 상승으로. 현재 지금 테슬라는 삼 일 연속 상승 중이고요. 현재. 자, 요거는 지금 일억 주 이상 거래량이 어, 근래에 상당히 많이 들어온 모습이 좀 보이죠. 요때도 거의 일억 주 정도 되고 나머지는 다 일억 주입니다. 일억 주 이상. 현재 십일 일 연속 일억 주 정도가 거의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근래 보시면 거의 일억 주가 거의 뭐 가끔만 생기지 거의 없죠. 이때는 일억 주가 거의 열흘 이상 있었고 상당히 많은 매물이 있었고 그때 요 매물이 많죠. 어, 그래도 일억 주 정도가 많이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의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거를 그래도 지켜줬다. 그리고 여기 위로만 올라간다면 어, 일 차 바닥은 어느 정도 확실히 지지하는 것 같다. 다시 올라가더라도 다시 저점을 높, 어, 높이는 상승이 되, 되거나 저점을 낮추더라도 일 차 바닥은 확실히 나온 모습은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 모습에서는 기술적 반등 정도는 한번 나올 확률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요. 어, 그 다음에 다시 뭐 이평선이 지금 역배열이기 때문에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데 어, 주변 증시와 같이 좀 상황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그 저점에서 들어왔는 상태인데 이 장대 음봉을 지켜줬다. 그건 상당히 좋게 볼 수 있고요. 저는 뭐 주식하면서 가장 좋게 보는 게, 확실하게 보는 게 거래량입니다. 자, 주봉상으로 보시면 지금 이백사십오가 요 장대 양봉인데 요 장대 양봉이 기준봉이거든요. 상승을 시켰죠. 거기에 지금 밑선을 그래도 종가상으로는 지키고 끝났습니다. 상당히 좋고요. 그래서 요 장대 양봉은 아직 그래도 훼손하진 않았다. 상승 중에 있다. 그 정도까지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당히 저가 부근에서 도지 형태가 두 개 연속적으로 떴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좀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거래량도 전보다 좀 많이 들어온 모습이죠. 자, 그리고 육 주 지나고 칠 주 만에 최초로 양봉이 떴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계속적으로 음봉 뜨다가 장대 양봉의 밑선 정도를 지지받고 턱걸이로 지지받았습니다. 그리고 양봉이 하나 떴다. 이것도 상당히 어, 괜찮은 신호 맞습니다. 어, 저가도 더 높여서 상당히 그래도 좀 좋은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요 큰 매물대 있는 이유부터 보시면 현재 매물대가 가장 많고 어, 좀 그 위에도 이백칠십까지도 매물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칠십만 뚫고 올라간다면 삼백까지 뭐 무난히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그래도 많은 매물대 요 정도는 그래도 위에 올라간 모습 정도 되는데 하여튼 이백오십이면 위로 올라간다면 상당히 긍정적일 것 같아요. 저만 이렇게 볼 것 같지 않습니다. 전 세계 웬만한 어, 펀드 매니저나 어, 세력들도 그렇게 볼 것 같아요. 자, 그 힘이 월요일 날 이렇게 올라오는지 갭상승부터 시작해서 이백오십일을 뚫고 올라가는지 한번 어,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자, 엠에이씨디를 오랜만에 보여드리는데 엠에이씨디가 드디어 어, 상승 신호, 그래도 긍정적 신호가 떴습니다. 계속적인 밑에 막대기 있다가 위로 지금 막대기가 보이고 있죠. 이제 막대기 스타트를 보이고 있죠. 그럼 점진적으로 좀 막대기가 빨간 막대기가 보여서 조금씩 상승할 모습이 좀 있습니다. 자, 보조 지표들은 알에스아이 스토캐스틱로는 이미 상승적으로 좀 튼 모습이 있고요. 매수 신호는 이미 떴고요. 과매도를 좀 벗어났습니다. 자, 미국 주식가 막판에 이렇게 끌어올린 모습이 좀 있고요. 어, 관세에 대한 유연한 태도가 막판에 좀 소식이 들려서 급격히 좀 상승을 했습니다. 어, 저는 이백오십이 위로 올라간다면은 한 이백칠십 번도부터 이백칠십 정도부터 약간 비중을 좀 덜고 어, 삼백 위로 올라갔을 때 약간 비중을 좀 더 단기 물량을 덜 예정입니다. 현재 지금 물리신 분들은 음, 웬만큼 그냥 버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현재 지금 같이 매수했던 물량, 남은 물량은 좀 버티다가 구독자님과 같이 한번 뭐 그 정도 갔을 때 분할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슬라 막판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큐큐큐가 이백일선 밑에 있을 때 이 주 동안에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어, 보인다면은 그 이후에 큰 하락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이너스 삼 점 오 이상이 됐다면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삼 점 오 정도 그 안쪽으로 된다면은 그래도 상승이 좀 보이죠. 아, 태교양님 자료를 좀 퍼왔는데 태교님 고맙습니다. 어, 큐큐가 이 주 동안에 한 마이너스 일 점 오 정도 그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대세 하락까지는 아직 이렇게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는 좀 막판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생각을. 자, 나스닥 종합지수인데요. 현재 좀 이백일 선에 현재 좀 밑에 내려오는 모습이죠. 어, 양봉이 좀 보여서 올라가는 의지는 좀 있고 저점을 좀 높이는 느낌도 있어서 나쁘진 않고요. 좀 근데 역배열이어서 뭐 좀 대세 상승 쪽으로 틀었다까지는 좀 어렵습니다. 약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뭐 그렇게 봐야 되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저점을 높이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현재는 좋은 모습이고 아예 그냥 지금 정도에서 분할 매수했더라도 지금 상태에서 뭐 아예 상승 쪽으로 틀었다까지는 좀 보기 어렵습니다. 자, 그렇더라도 좀 원웨이로 한 번에 떨어졌기 때문에 떨어진 거에 삼분의 일 정도, 요 정도 이백일 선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올 확률이 상당히 좀, 좀 많아 보입니다. 그거는요. 그리고 좀 더 간다면 한 중간 정도까지 올라가다가 이백일 선을 뭐 지지받고 올라가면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고요. 아니면 이백일 선을 돌파 못하고 바로 계속 맞고 떨어지고 이렇게 갈지 더 밑으로 추가 하락할지는 뭐 시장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주봉선을 보시면 강력한 추세선을 이미 깬 상태입니다. 따라서 좋진 않아요. 대롱대로 달려있고 어, 밑거리가 있어서 조금 반등, 기술적 반등 정도 나올 가능성은 좀 있는데 약간 그래도 한번 부러진 상태는 맞습니다. 현재. 자, 다우지수도 이백일 선을 좀 무너진 상태로 양봉을 보이고 있어서 저점을 좀 높이고 있죠. 옵션 만기일 때문에 거래량은 상당히 많이 들어왔었고요. 전체적인 데드 크로스가 나는 조짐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현재 지금 이백일 선하고요. 현재 지금 이십일 선이 데드 크로스 나고 있죠. 상당히 좀 역배열이라 좋지 않습니다. 여기도 데드 크로스죠. 그래서 약간 올라간다 하더라도 다시 좀 맞고 떨어질 확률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따라서 현재 상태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좀 나올 자리는 맞다. 하지만 이게 크기가 얼마큼 될지는 가늠하기 좀 어려운데 다음 주 한 주는 좀 그럴 가능성은 좀 보인다. 월화수 정도. 자, 그렇게 보는 이유 중에 뭐 한 가지도 빅스가 계속적으로 내려오고 있죠. 빅스 지수. 자, 공포 지수가 내려오기 때문에 좀 더 내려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밑에까지요. 자, 반도체 볼게요. 반도체 soxx. 저점을 그래도 한번 주고 반등이 좀 나오긴 했는데 약간 애매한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좀 역배열 모습이고 또 좀 큰 역배열이죠. 전체적으로 다 지금 역배열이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는 이런 상태에서는 그래도 올라갈 수 있는데 좁으니까 이렇게 완전히 좀 벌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걸 그대로 올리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미 올렸어야 됩니다. 이미 지금 추세가 역배열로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좀 오르더라도 기술적 반등 정도만 좀 뭐 나올 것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한 이백십 점 더 올라갈 때는 좀 다시 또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요. 여긴 저항이 많아요. 여긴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주봉상으로 백이십 선에 그래도 지지를 받았습니다. 다행입니다.
역배열로 지금 주봉상으로도 좋지 않아 보이죠. 자, 엔비디아도 지금 요 추세를 그래도 뚫어서 좋은데 뭐 지금 추세 중간 정도에서 지금 버티고 있죠. 힘겨루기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역배열 모습이 진행되고 있어서 상당히 좋지 않고요. 자, 근데 주봉상으로 보시면 여기 상승 장악형이 나온 후에 요 상승 장악형 이후에 요 장대 양봉의 중간선 정도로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상승 장악형 나온 후에 중간을 지지받았기 때문에 약간의 좀 기술적 반등 자리는 좀 있습니다. 그래도 대장주기 때문에 이렇게 맥없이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저렇게 엔비디아 보시면 가장 큰 매물대, 가장 큰 매물대에 지금 현재 버티고 있는 모습이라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요 매물이 많은 부분이죠. 따라서 이 부분을 깨진다면은 추가 하락할 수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 버틴다면은 추가 상승 가능성은 있습니다. 추선 상단까지는 뭐 갈 수는 있어요. 애플은 매물대 많은 부분에 밑으로 내려와서 좋지 않은 모습이고요. 좀 역배열이죠. 추세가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온 추세라 뭐 추선 상단까지는 뭐 올라갈 가능성은 좀 있고요. 자, 메타도 지금 가장 큰 매물대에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자리는 좀 보입니다. 자, 마손 좀 약하죠. 가장 큰 매물대 저 밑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는 지금 별로 좀 거래량이 없어요. 그래서 좀 추가 하락할 확률도 있고, 요 추세를 그래도 어느 정도 지금 약간 올라온 모습도 있어서 나쁘진 않은데 제일 좀 약한 모습입니다. 알파벳은 그에 비해서 좀 그래도 큰 매물대 그래도 지금 버티고 있는 모습이죠. 나쁘진 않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어, 테슬라는 타 섹터보다 그래도 좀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좀 있습니다. 저점을 두 번 정도 디뎌서 쌍바닥 느낌에서 어, 타 섹터보다 좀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좀 있고요. 긍정적인 좀 재료가 계속 좀 나오는 느낌이 있고, 뭐 상무장관도 그렇고 어, 대놓고 지금 테슬라를 조금 어, 밀어주는 모습이 좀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모델 Y의 그 판매가 잘 되는 거가 속속히 좀 들려주고 있어요. 지금요. 자, 현재 모습의 물량을 웬만하면 좀 버티면서 좀 올라갈 때 좀 많이 올라간다면 그때 비중을 덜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은 그래도 요 어, 이백오십 일을 현재 뚫기만 하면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좀 바뀝니다. 물론 종가상이고요. 자, 주봉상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 두 개의 도지가 상승적으로 트는 그 트리거로 작용할지 한번 요번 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지금 큐큐큐 모습인데요. 이백일선이 있고 이백선 밑에 있죠. 자, 요 모습 자세히 보세요. 이게 이천십팔 년도 그 미중무역 갈등 때 그 차트 모습인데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다가 이백일선을 살짝 겁주고 올라갔다가 어, 좀 무너졌습니다. 무너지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해서 쭉 무너진 모습이 좀 있죠. 이천십팔 년도에요. 자, 현재 모습이 여기여서 기술적 반등 정도는 나오고 다시 한번 떨어질지, 지금 다이렉트로 내려갔기 때문에 이 정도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일선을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은 상당히 많아 보이고요. 웬만하면 이렇게 이백일선을 한 번에 무너져서 이렇게 쭉쭉 내려가진 않습니다. 웬만하면은 이백일선을 다시 반등을 해서 살짝 올라가던가 아니면 그 정도의 저항을 받더라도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 모습이죠. 그때는 그 이후에 쭉 그래도 V자로 반등을 해줘서 올라간 모습이 이천십구 년도 초의 모습이고요.
자, 그렇더라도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부터 시월, 어, 십일월, 십이월까지 근 지금 삼 개월 동안에 어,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뼈아프죠. 현재 모습은 좀 다이렉트로 떨어진 느낌이 좀 있고요. 요 정도 되니까 이월 한 이십 일부터 떨어졌죠. 현재 삼월 이십 일이라서 현재 지금 한 달 떨어졌습니다. 한 달이요. 한 달에 하락한 모습인데 이백일선을 지금 붕괴시킨 모습이다. 근데 아직 이백일선 위로 올라오진 않았다. 어, 똑같은 미중무역 어, 전쟁 또 지금 이백일선을 지금 무너져서 요 정도 위치는 맞아요. 좀 내려온 위치는 요 정도에서 위로 올라갈 기술적 반등 정도는 그래도 좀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뚫고 뒤집어서 올라갈지 어, 이천십팔 년도처럼 뭐 지그재그로 내려오면서 추세 하락 추세가 조금 내려오는 모습에서 그 정도 내려올지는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사월 이일이 그 상호 관세 결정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 약간의 기술적 반등이 있다가 그거 정도 약간 떨어뜨리고 어, 쌍바닥 가면서 좀 올라오고 사월 이일 정도에 약간 떨어뜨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 정도를 저는 그래도 현재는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상호 관세에 대한 그 뭐 지나치게 많은 기사가 나오면서 주식을 계속적으로 떨어뜨리고 이거 one way로 떨어졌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one shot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어, 올라갈 때도 좀 급하게 올라갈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모든 걸 계속 열고서 어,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 절대 현 저는 뭐 예측하거나 할 생각은 없습니다. 제 현재 예측은 어, 이백일선까지 기술적 반등은 올 수 있다. 그 정도까지라도 올랐을 때 좀 약간 수익이나 약간의 그래도 어, 만회하는 건 좀 필요하다. 뭐 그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는 톱니도 뭐 테슬라가 폭발적인 움직임이 어, 있을 것이다. 뭐 긍정적인 좀 기사가 좀 나오는 것 같고요. 뭐 미 상무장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예 대놓고 좀 밀어주고 있죠. 어, 작년 사 분기에 드러켄밀러하고 레이 달리오 처음 매수입니다. 그때 실시간 말씀드렸죠. 최초로 테슬라를 매수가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일 분기인데 일 분기 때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 그래도 어, 전에 매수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수하고 있지 않을까, 뭐 근래 들어오지 않았을까, 요때죠. 요때도 매수가 들어오지 않았을까. 이때 들어왔습니다. 십, 십일, 십이에 어, 좀 드러켄밀러하고 지금 레이 달리오가 들어온 상태고요. 어, 그 사람들도 좀 물린 상태죠. 그래서 지금 정도도 다시 분할 매수 이 차, 삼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좀 있어 보입니다. 그때 그래서 실시간 방송에서도 물려도 지금 세력과 같이 물렸기 때문에 좀 버텨본다면 한 삼 개월, 사 개월 안으로 웬만큼 지금 손실 본 거는 회복, 뭐 삼백 달러 위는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때 약간 비중을 덜더라도 지금은 좀 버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때도, 이때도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존버를 좀 외쳤고요. 그래도 저는 그래도 명색이 유튜버기 때문에 뭐 손실된 계좌를 계속적으로 있을 필요는 없어서 뭐 수익 상태로 좀 퉁쳐서 약간 좀 죄송스럽긴 한데, 하여튼 남아있는 손실된 물량을 좀 같이 여러분들 같이 끌고 가면서 어, 회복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다음 주 미국 증시 조금 기술적 반등이 좀 나올 때, 조금 올라갈 때는 그래도 약간 어, 부분적으로 익절이나 차익 실현 정도를 좀 할 필요는 좀 있을 것 같고요. 저 현재 테슬라를 제외하고 타 종목은 현재 그렇게 좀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 테슬라로만 좀 대응하고 타 종목은 매수할 생각이 이렇게 별로 없습니다. 저는요. 공포탐문 지수 확인하시고요. 자, 서학개미 순매수까지 일주일간 확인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주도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